오늘은 전통 방식으로 약식을 해보겠습니다. 쌀을 씻어서 여섯 시간 이상 불려줍니다. 말린 대추를 씻어줍니다. 대추물을 낼 때는 통대추를 넣지 않고 이렇게 잘라서 썰어서 끓여줍니다. 통대추를 넣으면 잘 우러나지 않아요. 이렇게 썰어서 해주게 되면 빨리 잘 우러납니다. 이거를 물에 넣고 삼, 사십 분 끓여줍니다. 대추 사십 분을 끓였습니다. 갈색빛으로 물이 우러났습니다. 이거는 건져서 버립니다. 이렇게 식힌 걸 여기다 따라 붓습니다. 약밥에 들어갈 대추는 씻어서 이렇게 잘게 썰어줍니다. 마지막 약식 위에 장식을 할 이 대추는 이렇게 점여서 이렇게 말아서 썰어줍니다. 그럼 준비된 재료를 두 개로 나눕니다. 시간 찹쌀을 쪄줬습니다. 고슬고슬합니다. 이 상태에서 두 시간을 쪄도 세 시간을 쪄도 더 이상 퍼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간장, 설탕, 대추물을 붓고 다시 섞어서 쪄줍니다. 큰 그릇에 붓습니다. 큰 그릇에 붓고 준비한 간장과 설탕, 참기름을 섞고 대추물을 부은 이 물을 섞어줍니다.
이렇게 비벼서 뭉친 밥을 털어준 다음 여기에 잣과 건포도, 호박씨, 밤을 넣고 비벼줍니다. 대추는 마지막에 한 번 더 찐 다음에 넣어줍니다. 다 뭉그러지기 때문에. 섞어진 재료를 찜솥에 넣고 다시 한 시간 쪄줍니다. 쪄진 약식에 썬 대추를 넣고 뒤적여줍니다. 약식을 그릇에 네 벌 깔고 담아줍니다. 다시 호박씨를 넣고 잣을 얹습니다. 모양난 대추를 이렇게 놓아줍니다. 이렇게 눌러놨다 식으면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. 맛있는 약식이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